그땐 운동이 일상이었고 뭘 입어도 당당했어요. 하루하루가 생기 있었고 거울 앞에 서는 게 즐거웠죠. 하지만 지금은 달라졌습니다. 일하고 아이 키우고 하루가 정신없이 지나가고 나 자신은 자꾸 뒤로 밀렸습니다. 운동은 멀어지고 거울 앞에 서는 게 점점 불편해졌습니다. 이대로는 안 되겠더라고요. 아빠지만 나 자신도 챙기고 싶어졌습니다. 지금부터 다시 시작하려고 합니다. 지금이 늦은 게 아니라 지금이 딱 출발점이라고 믿습니다. 이건 단순한 운동이 아닙니다. 아이에게 멋진 아빠로 남고 싶은 마음, 나 자신에게 부끄럽지 않으려는 다짐입니다. 백 일 후 분명 달라진 나를 만날 수 있을 겁니다. 구독도 좋아요도 괜찮습니다. 백 일 후 내 모습으로 증명하겠습니다.